오늘은 연성대학교 영어 지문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학교에서 영어 지문을 읽히게 하는 거는 어, 우리 지원자들이 어려워할 수 있는 부분들을 다룬 것이기 때문에 면접 전에 정확한 파악은 필수입니다. 우선 영어 지문을 읽을 때 서비스 관련된 부분은 친절하게 읽으시고요. 안전 관련된 거는 단호하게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노란색으로 표기를 해둔 부분은 강세가 있는 단어로 조금 길고 명확하게 발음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녹색 부분들은 비강세 부분으로 약하고 부드럽게 연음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슬래시를 해둔 부분은 약간 짧게 쉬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표기를 해둔 거고요. 줄 바꿈에 있어서는 조금 더 분명한 멈춤을 주시는 게 좋아요. 특히나 문장 끝이나 중요한 정보 앞에서는 살짝 짧게 쉬면서 말씀을 해주시고요. 강세가 있는 단어에는 자연스럽게 힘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물음표, 의문형으로 끝나는 문장들은 확실하게 끝을 올려주면서 의문문이라는 것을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Would you show me your boarding pass, please? We have to check your boarding pass individually for security. Thank you for your cooperation. 여기에서 의문형 이 please가 있기 때문에 끝음을 제가 위로 살짝 올려주었고요. 긴 단어에 강세를 두는 거에 조금 어, 신경을 써봤어요. 특히 individually, cooperation 이런 부분들은 세 번째 음절이나 네 번째 음절 강세가 들어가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긴 단어가 읽기 어렵다고 느껴질 수 있는데 이렇게 강세를 줌으로써 자연스럽고 편안하게 쉽게 읽을 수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Individually 이 세 번째 음절에 강세를 두시면서 마지막 dually는 부드럽게 이어서 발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Cooperation 여기는 우리가 지금 이중 모음이 있잖아요. 이중 모음은 자연스럽게 연결을 해주시고 강세를 ration 이렇게 네 번째 음절에 강세를 두시면 되겠습니다. 이 번 If you are seated in an exit seat, you must be able to assist other passengers in an emergency. Your cooperation is appreciated. For more information, please refer to the safety information card. 여기에서 seated 발음. 우리가 수동태로 되어 있는데 우리 한국말에는 뭐 과거형, 현재 진행형 이런 동사적인 시제의 변함이 없잖아요. 근데 영어에는 이런 seated, 수동태, 능동태 이런 부분들을 명확하게 발음을 해줘야지 그 문장에서 동사가 어떤 건지 잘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야지 현지인들이랑 얘기를 할 때에도 현지인들이 이해를 할 수가 있겠죠. 이 이 번에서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하는 부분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If you are seated in an exit seat, 이 부분이요. Seated, seat과 혼동하지 않도록 혼입니다. 혼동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Exit, 미국식으로 exit 읽어주시고 assist, 두 번째 음절에 강세를 두시고 맨 처음에 나오는 A는 약하게 소리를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emergency, emergency 여기에도 두 번째 음절인 이 emergency에 강세를 주시면 되겠고요. Refer to, refer to 어디를 참고해라 라는 뜻으로 이 to가 강하게 나오지 말고 refer to 로 약하게 발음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삼 번 The captain has turned off the seatbelt sign, but we recommend that you keep your seatbelt fastened at all times. If you need any assistance during the flight, please let us know. 여기도 우리 이 번과 마찬가지로 이 fasten 이란 발음, 동사의 과거 분사형이지만 이게 시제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형용사처럼 쓰여서 seatbelt의 상태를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번과 마찬가지로 우리 ed 발음을 놓치시면 안 됩니다. 아니면 fasten 이런 식으로 잘못된 발음으로 표기가 되면 안 되겠죠. 사 번 We provide special meals for passengers who cannot eat the regular in-flight meal due to religious, medical reasons, or age. You can directly request a special meal on the website. 여기에서 주의를 해야 하는 부분들은 이런 passengers, 여기는 첫 번째 강세, 첫 번째 음절에 강세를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religious, religious 이 종교적인 이라는 단어에도 우리 강세는 두 번째 음절에 강세를 두시면 되겠습니다. Medical reasons, medical reasons 첫 번째 음절에 강세를 두시고요.
우리 request를 읽으실 때에도 request 끊어서 request 해서 두 번째 음절에 강세를 두시면 되겠습니다. Request, 이 quest로 정확히 발음하시면 되겠죠? 오 번 If you bring your own food on a plane, a flight attendant might ask you not to eat it during the flight. We kindly ask for your understanding to ensure a pleasant flight. 오 번은 긴 단어들이 몇 개 나오죠. 강세를 주의하셔야 합니다. 특히나 a flight attendant 이런 승무원을 어, 뜻하는 영어 단어일 경우에는 면접 시에 많이 나오는 단어이기 때문에 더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A flight attendant 두 번째, 이 첫 번째 음절에 강세가 있죠. 그리고 attendant 조금 부드럽게 발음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A flight attendant might ask you, 이 might ask you 여기 이 might에도 조금 길게 발음을 해주시면서 강조를 하시면 되겠고요. During the flight, during the flight 연음을 하시면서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읽어주세요. For your understanding, for your understanding 세 번째 음절 강세를 두시고요. ing 발음이 나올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이 부분 있잖아요. A flight attendant might ask you not to eat it during the flight. 이 부분은 한 문장으로 읽는 것보다는 끊어서 가셔야 해요. 끊어 읽고 그리고 강세를 조금 더 신경 쓰시면서 읽으셔야지 전달할 때 그리고 듣는 사람들이 이해하기가 더 쉬워요. 영어에도 강세가 매우 중요해요. 너무 단조롭게 읽기만 하면 음, 지루하고 의미 전달에 있어서 조금 전달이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영어에는 강세와 인토네이션, 그 흐름을 따라 읽어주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육 번 We will begin our duty-free sales. You may purchase items now or pre-order items for your return flight. Please refer to the duty-free magazine in your seat pocket. 자, 여기에서 주의해야 하는 부분들은 무엇이냐? 이 duty-free sales. 한국에는 어, 복수 명사가 따로 존재하지 않죠. 우리가 말을 할 때 그 S, 영어에는 복수 명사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읽을 때 duty free sales를 꼭 발음을 해주셔야 해요. 그리고 duty와 purchase처럼 두 번째 음절에 강세가 있는 단어들은 강세를 조금 이렇게 강조하고 뒤에 바로 따라 들어오는 to 부분은 부드럽게 발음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um, refer to 여기에도 refer to 두 번째 음절 refer에 강세를 두시면 이 to는 좀 약하게 발음을 하시면서 Please refer to the duty-free magazine in your seat pocket 이라고 읽어주시면 됩니다. 우리 seat pocket도 여기는 지금 이중모음이 되어 있죠. 여러분들이 읽으실 때 주의해야 하는 부분은 이 표기가 좀 길게 읽으라는 표기거든요. 근데 우리 동사 중에 sit, 앉다 라는 동사가 있잖아요. 여기서 발음을 짧게 할 경우에는 sit이 명사형이 아니고요. 동사형으로 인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sit이라고 길게 꼭 읽어주셔야 해요. 특히 seat belt 아니면 seat pocket 같은 것들 주의해 주셔야 합니다. 자, 칠 번. Travelers with items to declare should complete the customs declaration form. If you are traveling with your family, please fill out only one form per family. 자, 여기선 주어가 travelers with items to declare 까지죠. 여기가 주어. 자, to declare까지 한 번 읽어주셔야 해요. 여기 동사 should complete. 어떤 거를 작성을 해야 할까요? The Customs Declaration Form. 이렇게 목적어 the Customs Declaration Form이 어떤 거냐? 저희 세관신고서, 세관신고서를 The Customs Declaration Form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한 문장으로 읽어주셔야 해요. 그리고 우리 마지막 문장 보시면 조금 어렵죠? 우리 If you are traveling with your family, please fill out only one form per family. 여기 P, F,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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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P, F 이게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번에 읽어 보시면 되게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끊어 읽으면서 입술의 긴장을 푸시는 거 매우 중요합니다. If you are traveling with your family, please fill out only one form per family. 이렇게 천천히 읽으시면 더 발음이 명확하고 정확하게 될 수 있겠죠. 팔 번 Please store your carry-on items in the overhead bins or under the seat in front of you. To prepare for departure, please fasten your seatbelt and return your seat and tray table to the upright position. 자, 이런 부분들은 기내에서 사실 진짜 많이 나오는 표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발음, 억양, 인토네이션이 중요합니다.
이 팔 번에서 주의를 해야 하는 부분은 여기 please store in the overhead bins or under the seat in front of you 이 부분입니다. 그리고 please fasten your seat belt and return your seat and tray table to the upright position. 모음 앞에 관사 주의해 주시고요. Please fasten your seat belt. 이 fasten 발음, 패트슨 아니고요. fasten으로 t는 묵음이에요. 여러분들 이 부분 주의, 주의하셔야 됩니다. 구 번. We have landed at Incheon International Airport. Please remember to take all of your belongings when you leave the airplane. Thank you for flying with us and we hope to see you again soon. 이 부분에서는 우리 인천 International Airport 천천히 또렷하고 억양을 위로 올려서 말을 해주셔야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인천 International Airport 이렇게 읽어버리면 너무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 말했던 강세와 인토네이션을 주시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At Incheon International Airport 이런 식으로 international 쪽에 강세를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구 번에도 우리 관사 주의하셔야 하는 부분이 바로 when you leave the airplane. 비행기에서 나가실 때 여러분들 소지품 모두 챙겨줄 수 있도록 잘 주의해 주세요 하는 부분들. 마지막에 우리 Thank you for flying with us and we hope to see you again soon. 이런 farewell 방송하는 거는 여러분 엄청 친절하고 어, 밝게 해주셔야 해요. 그래서 We have landed at Incheon International Airport. 우리는 현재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Please remember to take all of your belongings when you leave the airplane. Thank you for flying with us and we hope to see you again soon. 이렇게 조금 밝고 음, 약간 이렇게 친절하게 해주시면 돼요. 우리 마지막 십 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We have a passenger who requires emergency medical attention. If there is a medical doctor or other medical professional on board, please contact our cabin crew. 자, 이 십 번은 여러분들 읽을 때 단호하고 정확하게 전달해 주셔야 해요. 왜냐? 이거는 서비스의 영어 지문이 아니고 긴급, 응급 상황 안내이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너무 친절하게만 한다면 안 되겠죠.
긴 문장은 의미별로 나눠서 천천히 또렷하게 읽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삼 인칭 단수 현재형 동사 같은 부분은 정확하게 읽어주셔야 돼요. 어떤 부분이냐? We have a passenger who requires, 이 passenger를 꾸며주는 who requires emergency medical attention, 이 동사 부분 정확하게 읽어주셔야 합니다. 이 medical doctor or other medical professional 이 부분들은 명확하게 끊어서 승객들이 더 잘 알아들을 수 있도록 해주셔야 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한 번만 더 해보면 We have a passenger who requires emergency medical attention. If there is a medical doctor or other medical professional on board, please contact our cabin crew. 이렇게 조금 단호하고 정확하게 전달을 해주는 그 의미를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